MDS테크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오늘 국정위의 대국민 보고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재료가 아주 크게 나올 수도 있지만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AI 세계 3대 강국, 청정수소 생태계, ESS, 뭔가 색다른 게 나온다면 그게 테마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데요. 그 테마가 하나 나왔습니다. KAICT를 만든다. 바로 재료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오늘 분석해 볼 텐데요. 최근 AI 관련 테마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온 이 테마로 인해서 반등의 시그널이 될 수 있을지, 오늘 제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마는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향후 5년간 장기적으로 진행되는 테마이기 때문에 MDS 주가에 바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참신한 테마가 될 것입니다. 그럼 KICT 테마에 탑승해서 MDS테크는 어떤 상승 모멘텀이 있을까요? 먼저 정부가 밀어붙이고 있는 이 국정 프로젝트는 정부가 해왔던 신도시 개발 프로젝트 같은 게 아니라요. 도로, 교통, 전력, 데이터 센터, 보안, 관제까지 전부 모든 것을 AI로 통합하는 그런 도시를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벌써 예산 규모만 해도 100조 펀드를 형성하고 있죠. 그리고 이미 시범 도시에서 전국 확대까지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도시의 뇌를 담당하는 AI 데이터 센터와 관제센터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MDS테크입니다. MDS테크는 대규모 도시 인프라 프로젝트에서 핵심 장비와 소프트웨어 동시에 공급할 수 있는 정말 보기 드문 업체입니다. 특히 교통 센서와 에너지 센서, 환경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센서 네트워크, 그리고 이를 통합하는 플랫폼, MDS테크의 강점이죠. 즉 MDS테크의 이런 통합 제어 플랫폼이 없이는 AICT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필수적이고 독보적인 요소인 겁니다. 전체 도시를 커버하는 실시간 데이터 수집 분석이 필요합니다. MDS테크는 이미 수주를 따낸 경험과 납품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국정과제에서 MDS테크가 가져갈 수 있는 초기 설계와 통합 관제 시스템 구축, 유지하고 보수하는 것까지 전체 수주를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장기 계약으로 이어지겠죠. 이러한 장기 계약은 수익성이 높고 국가 사업이기 때문에 매출까지 안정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시장이 이 모든 것을 눈치채는 순간 주가는 기술적인 반등이 아니라 정책 수혜주로서 상승 랠리가 나오게 됩니다. 현재 구간대는 상승 랠리의 초반부입니다. 왜냐하면 설계부터 유지 보수까지 장기적으로 수익이 가능한 성장 모멘텀의 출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과거에도 스마트 인프라 테마가 붙었을 경우에 40에서 50% 상승이 나온 그런 종목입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을 하기 전에 이 종목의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MDS테크 분석해 왔습니다.
대응 전략인데요. 현재 구간에서 든든한 지지선은 얼마인지, 하루 중에서 가장 낮은 매수가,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서 1차 목표가가 무엇인지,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얼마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얼마의 가격권에서 눌림 조정 시에는 비중을 늘려갈 수 있는지 제가 대응 전략을 짜놨습니다. 그리고 보조지표를 통해서 어느 구간대에서 진입을 해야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지 정확한 타점 잡아놨으니까요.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문자로 MDS 보내주시면요, 제가 잡은 대응 전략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정말 좋은 종목이고 최근 조정을 받아서 저평가되어 있고 매력적인 가격권에 들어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계좌 플러스 만드셔서 큰 수익 내셔야 됩니다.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상단 부분에 물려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대한 빨리 수익을 내서 시드를 빨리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어떤 선물인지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키움증권 영웅전 들어보셨죠? 1억 대회 1위 수익률 188%, 대회 최고 수익률 431%였습니다. 단기간에 2억으로 40억을 만든 투자자의 절대 비밀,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전국 상위 1위부터 10위까지 올라간 실제 우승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용했던 매매 기법 전부 다 모아놓은 비밀 전자책 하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자료 연간 회원님들한테 300만원에 판매하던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 딱 300분께만 무료로 전달해 드릴 겁니다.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010-5965-3777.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이 번호로 영웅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전자책으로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딱 300명 마감되면 끝입니다. 010-5965-3777 지금 바로 남기세요. 늦으면 그 다음 이벤트는 진짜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MDS테크 차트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침 8시 33분 넥스트 거래가 진행 중이죠. MDS테크는 넥스트 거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최근 급등 이후에 하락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전에 타점을 잡아드렸던 구간 이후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바로 이렇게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잡아드린 타점 밑으로는 거의 내려오지 않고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지지선에서 타점을 잡지 않고 저항선에서 타점을 잡습니다. 그래서 내가 팔면 주식은 오르고 내가 사면 주식은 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요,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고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저항선이 됐기 때문에 다시 부닥쳐서 다시 내려오는 겁니다. 그만큼 매수 타점을 잘 잡아가신다면 현재 구간에서 신고가까지 32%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분석해보면요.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난 이후에 빠져나간 거래량 없이 다시 거래량을 심어서 신고가를 달성해버립니다. 정확히 신고가 패턴을 보여줬죠. 상승 조정, 제가 분석한 패턴 그대로 움직여줬습니다. 그리고 파동을 그려주면서 이 볼린저 밴드 박스 안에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럼 오늘 재료와 함께 상승이 나온다면 단기간에 1,600원까지 돌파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상승을 전망할 수 있는 근거 첫 번째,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습니다. 상승을 주도했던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고요. 적어도 앞부분만큼의 거래량이 나와줬어야 세력이 이탈을 한 건데 아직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거, 보조지표가 위에 있습니다. 이제 파란 구간대를 끝내고 보조지표를 눌러줬을 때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앞부분과 동일한 패턴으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 그만큼 매력 있는 가격권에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차트 분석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010-5965-3777, 010-5965-3777 문자로 MDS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대응 전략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600원에 물려 계신 분들, 1,700원에 물려 계신 분들, 윗부분에서 아무리 물을 타도 소용이 없습니다. 정확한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더해서 물을 타신다면 평단가 1,400원 초반까지 낮출 수 있는 타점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물려 계신 분들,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010-5965-3777 MDS라고 정확히 보내주시면요. 앞서 32%의 상승을 잡아냈던 그런 정확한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계좌 플러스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런 재료 두 번 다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플러스로 만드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32%의 상승을 잡아낼 수 있었던 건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요. 이 까만 선이 밑에서 들어올려 주고 나서 주가가 바닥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등 흐름을 알려준 강력한 시그널 여러분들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만들었거든요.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3번 이상의 정말 큰 위기들을 겪었습니다. 그 위기 때마다 저는 함수값을 대입해서 세력의 움직임을 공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공식은 세력이 올라타게 되면 주가를 바닥에서 들어 올려버립니다. 제가 이 세력선으로 최근 분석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앞으로 3개월 이상 가져가셔도 되는 특급 종목을 찾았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탑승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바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죠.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 제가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해 왔는데요. 이 종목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마쳤고 세력이 움직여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쏘아 올렸죠. 상한가에 들어가기 바로 전 이 종목 세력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했던 것을 눌러버리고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분석한 게 아닙니다. 세력이 탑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 turnaround를 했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PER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주가는 정말 영업이익이 좋았던 그 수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가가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 원래 34,000원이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14,000원인데요. 그만큼 위가 많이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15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그 150배 이상 상승했던 그때의 재무 차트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실적 개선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가 강력한 이유는 갤럭시와 아이폰, 폴더블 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필수 제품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에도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폴더블 폰의 필수적인 부품이죠. 왼쪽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이 종목의 섹터는 갤럭시 부품주, 폴더블 폰, 아이폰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150% 이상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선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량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확인을 했고요. 재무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끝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으실 수 있는 방법 010-5965-3777, 010-5965-3777 세력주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특급 종목, 자리를 잘 만들어 놓은 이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010-5965-3777 세력주, 세력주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150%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